촛불시론 함께 듣기. 촛불시론 방송은 음성 재생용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자주 없이 민주 없다. 국가주권 세워내자. 미국에 체포 구금된 한국. 한국 노동자들에게 대테러 작전과 같은 만행을 저지른 미국에 대한 분노가 더 확산되고 있다. 일주일 동안 체포 감금되었던 우리 노동자들은 아직도 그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 그날의 실상을 폭로하고 있다. 미국 당국은 우리 노동자들에게 도저히 먹을 수 없는 썩은 물과 쓰레기 같은 식사를 제공했고 잠을 자기도 어려운 최악의 시설에 구금했다. 이번 사태로 한미동맹의 실상이 드러났고 한국에 대한 미국의 기본 태도와 입장이 확인되었다. 미국은 한국을 현금 인출기로 총알받이로 삼는 것에 더해 미국 살리기의 숙주로 이용하고 있다. 한국은 미국의 현금 인출기, 미국의 관세 압박은 한국 노동자 체포 구금 이후 더 노골적이다. 미국의 요구는 488조의 현금을 납부하는 협정에 도장을 찍으라는 것이다. 거기에 국방비 증액, 주한미군 주둔비 인상 등도 기다리고 있다. 미국은 자국의 무너진 제조업 생태계를 되살리기 위해 동맹을 착취하는 방식을 택한 것이다. 정권교체 이후 회복세로 돌아선 한국 경제가 미국의 관세 협상 압력에 굴복한다면 한국 경제도 민생도 파국으로 치달을 것이다. 한미 극우들의 이재명 정부 공격. 대선 전후로 한미 극우들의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공격은 계속됐고 정부 출범 후 더욱 전방위적으로 펼쳐지고 있다. 윤석열의 계엄과 탄핵 이후 미 의회 조사국이 이재명 당시 민주당 대표를 부패 혐의, 공직선거법 위반, 북한에 대한 불법 자금 송금 혐의로 기소된 인물로 묘사하는 보고서를 발표한 바 있다. 이 보고서의 논리는 당시 검찰과 윤석열의 논리와 같다. 대선 기간에는 트럼프의 극우 핵심 지지 세력인 마가 인사들이 국제선거감시단이라는 이름으로 한국 극우 세력들의 부정선거론에 힘을 실어주었다. 대선 이후 한미 극우 세력들은 부정선거론, 중국 개입론을 지속적으로 유포하고 있으며 이재명 정부를 좌파 반미주의 세력으로 규정하고 대대적인 공격을 벌이고 있다. 최근에는 미국의 퇴임한 정치인 관료들을 내세워 통일교 압수수색과 한학자 소환을 종교 탄압이라 비난하며 특검 수사까지 공격하고 있다. 이 모든 공격의 배후는 트럼프 정부다. 공격의 이유는 미국의 패권 전략을 실현하기 위해 현 정부를 고립 굴복시키려는 것이다.
자주 없이 민주 없다. 미국은 이재명 정부의 국익중심 외교와 내란 청산 조치를 자국의 패권 실현의 장애물로 생각한다. 그래서 윤석열과 같이 미국의 이익을 위해 무조건 퍼주는 입장을 취하지 않는 이재명 정부를 끊임없이 공격하는 것이다. 미국이 윤석열 세력의 핵심 돌격대였던 검찰을 해체하는 것도 윤석열을 떠받치고 있던 국힘당과 내란 세력들에 대한 특검의 수사도 반대한다고 봐야 한다. 이들은 한국 내 가장 믿음직한 미국의 대변자들이기 때문이다. 결국 검찰개혁을 비롯한 사회개혁, 내란 청산을 통한 민주개혁도 미국의 방해와 맞닥뜨리게 되는 것이다. 미국의 간섭에서 벗어나 국가의 주권을 회복하고 든든하게 세우지 않는다면 내란 청산 사회대개혁도 온전하게 실현할 수 없으며 경제와 민생도 살릴 수 없다. 대한민국의 자주 없이 민주도 없다. 촛불의 힘으로 국가주권 세워내자.